여긴 제 텃밭 과수원입니다. 여러가지 과일을 조금씩 심어 철철이 제철 과일을 먹는 것이 참 좋습니다. 소량 다품종의 과수나무를 주말 농부가 재배하기에는 어려움이 꽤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전지 전정이고 두 번째가 병충해 방제입니다. 전지 정정은 과수 특성에 맞게끔 해주어야 하는데 여러 해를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더라고요. 여러 해 꽃눈이 오지 않는 체리나무 고목입니다. 열심히 노력한 끝에 금년에는 꽃눈을 받아 꽃을 피웠습니다. 두 번째 병충해 방제입니다. 우리 식구가 먹는 과실이기 때문에 농약은 가능하면 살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 대안으로 끈끈이 트랩, 페로몬을 활용한 트랩, 이 트랩은 개머리 톱다리 노린재의 효과가 좋습니다. 크레졸 비누액을 희석하여 사용하는 기피제를 사용하고요. 교미고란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래도 병충해가 다 방제되질 않아 친환경 농약을 사용한 동계방제를 철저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과실이 달린 기간 동안에는 칠 회 정도의 농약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농약 방제를 최소화한다고 했는데도 이렇게 농약이 많습니다. 역설적으로 이렇게 많이 농약을 사용했는데도 불구하고 추위 자두는 한 번도 제대로 수확하지 못하였습니다. 제일 어려운 점이 병충해 방제인 것 같습니다. 벌레 방제에 막걸리 트랩이 좋다고 하여 시험삼아 한번 설치해 보았습니다. 네 군데에 설치해 보았는데 포획된 벌레의 종류는 모르겠지만 벌레가 많이 잡혔습니다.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아 막걸리 트랩을 본격적으로 만들어 봅니다. 필요한 건 막걸리, 에탄올, 설탕입니다. 트랩으로 사용할 페트병입니다. 공기가 잘 통해 냄새가 퍼져나가도록 통풍구를 만들어줍니다. 막걸리 세 병에 에탄올 그리고 설탕을 적당량 넣어서 혼합해 주었습니다. 인터넷이나 유튜브에는 섞는 희석 비율이 있던데 제가 생각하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저는 적당량 넣었습니다. 그 다음 과수에 메어주기 위해 끈을 묶어 주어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.
그리고 제가 추가로 준비한 건 교미교란제입니다. 교미교란제는 암컷 냄새를 풍겨 수컷이 암컷을 찾지 못하게 교란시키는 작용을 하는데 저는 유인제로 사용했습니다. 그 효과인지 몰라도 금방 한 마리가 포획되었습니다. 주말농으로서 제일 어려운 게 병충해 방제인 것 같습니다. 더욱이 농약을 적게 쓴 건강한 과일을 얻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. 가족을 위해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노력하는 중입니다. 과수꽃 중에 저는 복숭아꽃을 제일 좋아합니다. 정말 화사합니다. 하지만 농부로서는 계속 꽃을 감상할 수만 없습니다. 건강하고 튼실한 과실을 얻기 위해서는 꽃을 좀 따주어야 합니다. 가지 등에는 과실을 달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